일본 정부가 신종플루 치료제인 아비간을 코로나십구 치료제로 승인받기 위해 국제적인 로비에 전념하고 있는데요. 특히 이 아비간은 이천십사 년도에 신종플루 치료제로 승인이 났지만 기형아 출산 등 급작스런 사망을 포함하여 부작용이 심해서 현재도 다른 치료제가 없을 경우만 사용해야 한다는 조건이 붙은 불안정한 치료제입니다. 그래서 지금도 일반적인 중증 독감 치료제로 사용을 안 하는 이유가 바로 이런 이유 때문입니다. 하지만 일본 정부가 이번에 작정하고 이 아비간을 밀어붙이고 있는데 전 세계를 대상으로 밀어붙이는 것이 이번 코로나 사태를 기회 삼아 그동안 하지 못했던 임상실험을 한 번에 해치우려고 생체 실험 대상군을 모집하고 있다고 합니다. 마치 이런 모습은 과거 칠삼일 부대의 반인륜적인 행각이 연상케 되고 있어 인간의 생명을 기껏 실험실 생쥐처럼 취급하려는 일본의 잔인한 내면을 여실없이 드러내고 있습니다. 이미 일본인 환자 백 명을 대상으로 시작하였는데 임상실험이 안 된 약을 바로 중간을 건너뛰고 마지막 단계인 바로 사람에게 투여하는 임상 삼상 실험을 시작하였다고 밝혔습니다. 특히 스가 요시히데 관방장관은 원하는 국가가 있을 경우 임상실험을 위해 무상으로 제공하겠다고 밝혔으며 이미 삼십여 개국이 관심을 보이고 있다고 밝혔지만 해외에서는 우려의 목소리가 나오고 있습니다. 한국 및 미국 의료계에서는 이 아비간에 대해서 회의적이며 최근에는 아베가 트럼프 대통령과 통화를 하여 이런 약이 있다고 소개를 하니 트럼프가 희소식이라며 반겼다고 하지만 정작 미국 내 의료계에서는 무척 회의적이라고 합니다. 하지만 이미 트럼프 행정부는 이 약을 치료제로 사용하라고 에프디에이에 압력을 넣고 있다고 미 정치 전문 매체 폴리티코가 지난달 삼십일일 보도하였습니다. 이 약을 생산한 후지필름의 회장인 고모리 시게다카는 아베와 골프를 같이 칠 정도로 친분이 아주 두텁다고 하는 것으로 보아 이 약을 전 세계에 공급함으로써 특혜를 주려는 목적이 밑바탕에 깔려 있다고 봐야 하겠습니다. 오명돈 서울대병원 감염내과 교수는 이 아비간은 시험관 연구에서 코로나십구 바이러스 억제 효과가 없었을 뿐만 아니라 환자의 임상시험을 시행한 데이터도 없다며 동물 실험에서 태아 독성과 사망이 보고되는 등 심각한 부작용이 있는 약물이라 밝혔습니다. 다행히 한국 정부는 이 약의 사용을 금지하였습니다. 그리고 미국의 관리들도 한국 정부가 금지하였다며 트럼프에 반대하며 한국의 견해를 신뢰하는 모습을 보이고 있어 한국 바이오 산업에 대한 입지가 더 강해질 것으로 보입니다. 일본은 이런 세계적인 위기를 이용하여 검증되지도 않는 약을 전 세계에 퍼뜨리려고 광폭적인 행보와 로비를 하고 있어 그들이 어디까지 추락을 할지는 지켜봐야 할 것 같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요즘은 많은 뉴스 유튜버들이 공장식 찍어내기라도 하듯 국뽕 영상과 함께 서로 같은 주제의 내용을 대량으로 생산을 하는데 사실 그게 조회수가 폭발적으로 느는 방법이란 걸 알지만 아무리 생각해도 그건 좀 아닌 것 같아 독창적인 내용으로 선정을 하려다 보니 영상 업로드가 사실 쉽지가 않습니다.
매일 올라오지 않더라도 이해 좀 부탁드립니다.